아 진짜 와. 아 진짜 와. 아 진짜 와.
좀 같이 좀 맛있게 먹읍시다. 좀 같이 좀 맛있게 먹읍시다.
끝까지 할 거야. 끝까지 할 거야. 끝까지 할 거야.
네, 안녕하세요 토닥이 여러분. 야, 오늘 뽕숭아학당 예고편 보니까 우리 정동원 군 이번 뽕숭아학당에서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이거 진흙탕에서 저 발 걸고 쓰러지고 난리도 아닙니다. 웬일인지 우리 영웅이 형아가 우리 정동원 군을 <laughs> 진흙탕에 쓰러뜨리려고 <laughs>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. 야, 오늘 정동원 군 우리 완전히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. 이어서 물총놀이를 하는 것 같은데 서바이벌 같죠? 근데 한 명만 노린다 이런 자막이 뜹니다. 민호삼촌 보이고요. 영웅이 형아도 총알 장전 완료했고요. 한 명만 노린다고 합니다. 우리 영탁이 삼촌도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? 한 명만 노리는 게 우리 정동원 군 삐약이를 노리고 있습니다. 형아들이 왜 나만 싸냐면서 지금 정동원 군 도망가고 있는데 <laughs> 저 표정 보세요. <laughs> 아, 진짜 표정 끝내줍니다. <laughs> 우리 정동원 군만 막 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인지 되게 궁금합니다. 야, 이건 뭐 난리도 아닙니다. 저 민호 삼촌, 우리 희재 형아까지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<laughs> 우리 정동원 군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나 참. 이번 주 뽕숭아학당은 우리 정동원 군과 탑 육 형아 삼촌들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주 재미난 서바이벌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정동원 군이 출연을 하고 풀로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무척 기대가 됩니다. 우리 토닥이 여러분들 본방사수 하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